아, 쉽지 않다 여행 진짜. 원래 여기 다리가 있었나 봐요. 네, 안녕하십니까, 비엔입니다. 제가 살짝 감기에 걸려가지고 컨디션이 조금 안 좋네요. 저는 지금 킨타나로 주에 있는 바깔라르라는 곳에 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주 날이 흐리죠. 네, 숙소 주인한테 물어보니까 지금 여기 비가 많이 와서 사람이 없대요. 그래가지고 아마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빨리 돌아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날씨 보세요. 이게 상크리에서는 날씨도 시원하고 이래서 좋아하는데 날도 꿉꿉하고 비 오고 흐리니까 텐션이 확 떨어지네. 아무튼 그래서 빨래하러 갑니다. 빨래하러 갔다가 이제 호숫가, 여기가 호숫가 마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또 호수 근처더라고요. 그래서 간 김에 한번 둘러보고 한번, 아, 지금도 또 비 내리려고 그러네. 아, 일단 빨래 맡기러 가볼게요. 일단은 요 근처에 호수 있어서 가서 한번 봐보려고요. 어떤지 뭐 구경은 해봐야지. 여긴가? 비 오니까 가는 길이 영 쉽지 않네요. 옛날에 이렇게 걸어가다 미끄러진 적 있거든요. 영상 안 찍었는데 조심해야 돼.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이거 봐. 그냥 밟고 왔어요. 이게 사실 젖는 건 상관없는데 이게 냄새가 나거든. 그래가지고 항상 좀 그랬는데 어쩔 수 없죠. 아니 이게 사람이 하나도 없는데? 이게 비가 많이 와서 불었나 보다. 그거 말곤 이유가 없어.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 여기 의자도 있고. <laughs> 저기 있네, 저기. 와, 쉽지 않다 여행 진짜. 원래 여기 다리가 있었나 봐요. 별로 깊지 않나 보네. 아무튼 그냥 구경 온 거니까 빨래 가지러 가볼게요.
빨래하고 식당 왔습니다. 이게 날씨가 답도 없어가지고 세탁소에서 어이? 잠깐만. 까또! 세탁소에서 투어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그걸 하면 공짜래요. 그래서 오늘 4시에 있어서 그냥 확 신청해버렸습니다. 조금 비싸긴 한데 어차피 숙소 가봤자 할 것도 없고 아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사람도 없고 밥 먹고 좀 쉬다가 4시에 투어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맛있습니다. 밥도 맛있습니다. 그래서 몰래 나왔습니다. 이게 치킨이에요. 제가 몰래 지난번에 먹었을 때 개맛 없어가지고 다시는 안 먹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직접 만드신 거래요. 그때 거랑 맛이 완전 다르네. 맛있습니다. 그 초코 맛이 잘 안 나. Muy rico. Gracias. Gracias. 엄청 많은데? 닭도 아주 맛있어요. <laughs> 타코 싸서 먹겠습니다. 처음에 이게 좀 어색했는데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타코 싸먹는 게 밥이랑. 네, 지금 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 뭐 타는 거지? 저건가?
Are from the marine, so maybe the guy is part of the guy or the girl are part. Price today. <laughs> So tell me, what do you choose this place?
<laughs>
What do you hear?
Actually, I'm heard from France in Mexico, and I don't like beach, go salty, because I am came here, and
Okay. Okay. Ah, you're looking for fresh water. Okay.
yeah, I'm looking for.
Perfect.
Also, I heard maybe a few years ago we have a TV program in Korea.
Okay.
Some guys opened the restaurant maybe a few days in Bacalar.
Ah, okay. Okay. So you hear about it.
Yeah, so maybe here is a little bit more famous than before the program. I think so, yeah.
Okay, super.
<laughs>
Wow, I didn't know that.
Ah, yeah.
<laughs> Okay.
좋네요. 노래도 좋네. 무슨 노래지? 하와이 스타일이라. 아무튼 좋습니다. 좋네요. <laughs> 이게 날이 흐려서 좀 추울 줄 알았는데 오히려 물이 따뜻하네요. 혼자 온 게 아쉽다. 좋습니다, 아주. 노래도 좋고 다 좋네요. 이거 하면 뭐 다른가? 궁금하긴 하네요. 우와, 엄청 높다. 물 색깔이 다르죠, 또. 저기는 파란데 여기는 새까매. 그러니까 이게 여기가 이제 일곱 호수 색깔이 뭐 햇빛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계속 달라지나 봐. 아, 머리 쉽지 않네. 무슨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런 게 있나 봐요.
What about Korea?
안 왔습니다. About what? No, no, it's okay. About what?
Do you have any Mexican restaurant?
Yeah, but not really similar.
No.
Like more American.
Okay.
Like Taco Bell.
Okay. Not Mexican at all.
<laughs> Yeah. <laughs>
<laughs> Yeah, it's not. And in Ireland,
보시면 물 색깔이 또 바뀌었죠? 와, 여기 이쁘네요.
it's gonna be just a few minutes before the storm. So now, yeah.
아,
<laughs>
여기 하나 더 왔습니다. 날이 흐려요. Storm이 올 수도 있대요. 아까 조금씩 비 내렸거든. 아, 근데 여기 날씨 좋으면 진짜 좋겠다.
그냥 물에 소음기가 없으니까 너무 좋아. 다른 건 모르겠고 그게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신기한 게 일단 이렇게 호수여서 그런가 이게 이렇게 한중 완전 한가운데거든요. 보시면 보이시죠? 근데도 수심이 이거밖에 안 돼요. 신기합니다. 아, 이게 날씨 좋으면 진짜 좋겠다. 진짜로. 조금 뭔가 아쉽기도 하고 그래서 뭔가 여기 더 빨리 그냥 이렇게 투어한 게 나은 것 같아. 이렇게 해서 해치우고 해치우다는 느낌이 그렇지만 이렇게 하고 그냥 끝내고 딴 데 가서 나중에 또 와야지. 그렇게 생각해야지. 아, 여기 좀 좋네요. 날씨 좋았으면 더 좋았겠다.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계속 얘기밖에 안 하네. 벌써 이렇게 날씨 엄청 좋아졌어요. 물도 깨끗해. 그렇게 안 더러워요. 바닥이 다 보이니까. 이렇게 있다가 또 마무리 해볼게요. 네, 수업 끝났습니다. 저기 멀리 호수가 보이죠? 수업 끝나고 숙소로 돌아가고 있어요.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조금 이제 완전 호수 중간에서 놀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긴 한데 진짜 완전 막 적극 추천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어차피 뭐 호수가에서 놀면 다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카메라 비가 와가지고 이거 아니면 좀 애매했거든요, 사실. 차라리 그냥 이렇게 하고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날씨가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건 좀 아쉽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숙소 가서 씻고 정리하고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지금 한 7시쯤 됐거든요. 아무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Hasta luego.